지금 중국에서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报道，韩国东 部四国徐虎将于十六
的韩国把日本 移出之后， 对日本会带来哪些影？
중국의 한 피디가 생방송 도중 대형 사고를 터뜨렸고 새벽 시간 실수로 송출된 단 오 분짜리 한국 영상이 중국 대륙 전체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甲一地区只需要五天，而 甲二地区要十五 天。韩国政府表示，这份战略物资进出口公告修正案会公开 征求意见二十天，并通。
영상은 삽시간에 퍼져나가며 중국 네티즌들의 항의 전화가 빗발치고 급기야 시청률까지 비정상적으로 치솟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最新为 什么会登上热搜呢？
도대체 한국의 어떤 영상이 중국 전체를 뒤집어 놓은 걸까요?
因 为这个十 三号不是在柬埔寨参加一个东 南亚的国家协会嘛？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새벽 중국 국영방송 씨씨티비에서 송출된 단 오 분짜리 영상에 제 인생이 뒤집혔습니다. 그 영상에는 아무런 설명도 자막도 없었어요. 그저 어떤 도시의 평범한 일상이 담겨 있을 뿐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도시가 한국 서울이었다는 거죠. 저는 그 사건의 당사자입니다. 씨씨티비 시사다큐팀 책임 프로듀서 메이신이에요. 그날 새벽 세 시 갑작스럽게 메인 방송 파일에 오류가 생겼어요. 시스템이 먹통이 되면서 화면이 검은색으로 변했습니다. 방송 사고였죠. 대체 영상 급히 찾아야 합니다. 당직 직원이 다급하게 소리쳤어요. 저는 서둘러 예비 파일들을 뒤적거렸습니다. 시간이 없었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무난해 보이는 오 분짜리 영상 하나를 골랐어요. 제목도 대충 도시 풍경이라고 되어 있었죠. 이걸로 하죠. 별 생각 없이 승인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게 바로 운명의 시작이었어요. 사실 저에게 한국이란 존재 자체가 불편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아버지에게서 계속 들어온 말이 있었거든요. 한국은 허상이야. 겉으로만 번지르르하게 포장된 나라지. 아버지는 대학에서 국제정치학을 가르치는 교수였어요. 평생 한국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계셨죠. 저 역시 그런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자랐습니다. 대학 시절 저는 중국 언론학과에서 수석을 차지했어요. 졸업 후 씨씨티비에 입사해서 십 년 넘게 일해왔죠. 그동안 한국 관련 프로그램을 수차례 제작했습니다. 모두 비판적인 시각에서 접근한 것들이었어요. 한국 문화의 허상을 파헤치다, 경제성장 신화의 그림자, 사회 갈등으로 얼룩진 한반도 같은 제목들로 말이죠. 그런 프로그램들이 시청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고 저는 체제 안에서 인정받는 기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제게 그저 비판할 대상이었어요. 직접 가본 적은 없었지만 충분히 알고 있다고 생각했죠. 각종 자료와 보고서들을 통해서 말이에요. 그런데 그날 새벽 그 오 분짜리 영상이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 석촌호수의 맑은 물 위로 비치는 건물들, 새벽 안개 속에서 모습을 드러내는 롯데월드타워, 이른 아침임에도 깨끗하게 정리된 강남 거리. 그리고 그 거리를 걸어가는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모습들. 화려한 조명도 없고 특별한 연출도 없었어요.
그냥 평범한 일상이었죠. 하지만 뭔가 달랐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풍경이었어요. 방송이 끝나자마자 전화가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나온 영상이 뭐였나요? 어떻게 저런 곳이 실제로 있을 수 있죠? 새벽 세 시부터 여덟 시까지 단 다섯 시간 만에 시청률이 삼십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평소 새벽 방송은 일 퍼센트도 안 나오는데 말이죠. 방송국 홈페이지 게시판은 댓글로 폭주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묘한 불안감이랄까요? 뭔가 제가 놓치고 있는 게 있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방송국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평소라면 조용했을 사무실이 전쟁터 같았어요. 메이신, 지금 당장 회의실로 와. 펑타오 국장의 목소리가 복도 끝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그는 씨씨티비 보도국 콘텐츠 총괄을 맡고 있는 베테랑이었죠. 회의실에 들어서자 무거운 분위기가 저를 덮쳤습니다. 상층부 간부들이 모두 모여 있었어요. 다들 심각한 표정이었죠. 설명해봐. 어떻게 그런 영상이 나갈 수 있었나? 펑타오 국장이 책상을 탁 치며 물었습니다. 저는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새벽에 메인 파일 오류가 발생해서 급하게 대체 영상을 찾았습니다. 예비 파일 중에서 가장 무난한 걸로 선택했습니다. 무난하다고? 한국 영상이 무난하다는 거야? 다른 간부가 끼어들었어요. 저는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그냥 도시 풍경이었거든요. 뭐 특별할 게 있겠어요? 어차피 한국이라는 게 다 거품 아닙니까? 하지만 상황은 제 예상과 달랐습니다. 밤새 전국 각지에서 문의 전화가 쏟아졌어요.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시안까지. 중국 전역에서 사람들이 그 영상에 대해 물어보고 있었죠. 믿을 수 없다. 정말 한국이 저런 모습일 줄이야. 우리가 알던 한국과 완전히 다르네. 직접 가서 확인해보고 싶다. 이런 댓글들이 끝없이 올라왔습니다. 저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뭘 이렇게 난리들이야? 속으로 중얼거렸죠. 분명히 한국 측에서 의도적으로 만든 홍보 영상일 텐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속아 넘어가는지 답답했습니다. 펑타오 국장이 화를 내며 말했어요. 네가 중국을 위험에 빠뜨렸어. 이런 영상이 나가면 사람들이 오해하잖아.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는 말이었어요. 한국의 교묘한 선전에 사람들이 현혹되고 있었죠. 빨리 해명 보도를 준비하겠습니다. 저 영상이 얼마나 조작되고 과장된 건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하지만 펑타오 국장은 고개를 저었어요.
이미 너무 늦었어. 영상이 복사되고 퍼진 상태야. 이제 어떻게 수습할 거야? 저는 당황스러웠습니다. 단순한 실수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까지 큰 파장을 일으킬 줄은 몰랐거든요. 그래도 한국 영상 하나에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하는 게 이상하지 않나요? 분명히 뭔가 속임수가 있을 거예요. 저는 확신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렇게 대단할 리 없었거든요. 아버지가 평생 말씀하신 대로 겉으로만 번지르르한 나라일 뿐이었죠. 점심시간이 되어서야 회의가 끝났어요. 저는 혼자 사무실에 남아서 그 영상을 다시 봤습니다. 이번에는 비판적인 시각으로 분석해 보려고 했어요. 어디 보자, 뭐가 조작된 건지 찾아보자. 석촌호수의 물이 너무 맑았어요. 분명히 필터를 씌웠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롯데월드타워도 각도를 교묘하게 잡아서 더 웅장해 보이게 만든 것 같았어요. 거리도 마찬가지였죠. 사람들이 너무 질서정연하게 걸어다녔어요. 분명히 연출된 장면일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역시 한국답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속이는 거야. 그때 담당 작가 리츠안이 조심스럽게 다가왔어요. 선배님, 괜찮으세요? 저는 냉소적으로 웃었습니다. 괜찮을 리가 있겠어? 한국의 교묘한 선전에 우리 국민들이 속아 넘어가고 있는데. 리츠안은 잠시 망설이더니 입을 열었어요. 그런데 선배님, 이 영상은 사실. 뭐? 작년에 서울 출장 갔던 저희 팀이 기록용으로 찍어둔 거예요. 특별한 목적 없이 그냥 현지 모습을 담아둔 거예요. 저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한국이 만든 홍보 영상이 아니라 저희가 직접 촬영한 거라는 얘기였거든요. 그럼 이게 정말? 네, 있는 그대로의 서울 모습이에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뭔가 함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리츠안의 말을 들은 순간 저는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한국이 만든 교묘한 홍보 영상이 아니라 저희가 직접 촬영한 거라니요. 그럼 이게 정말 조작되지 않은 모습이라는 거야? 네, 맞아요. 그냥 카메라만 들고 다니면서 평범하게 찍은 거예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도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아니야, 분명히 뭔가 있을 거야. 한국 측에서 우리 촬영팀을 속였거나 아니면 특별한 구역만 보여줬을 수도 있어. 리츠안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하지만 선배님, 저희 팀이 무작정 돌아다니면서 찍은 건데요. 한국 사람들은 저희가 촬영하는 줄도 몰랐어요. 저는 여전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영상에서 본 것처럼 발전했을 리 없었거든요. 그날 밤 집에 돌아가서 아버지께 전화를 드렸어요.
아버지, 오늘 방송국에서 한국 영상 때문에 난리가 났어요. 그래? 또 한국이 무슨 속임수를 썼나? 그게 저희가 직접 찍은 영상인데 사람들 반응이 너무 뜨거워서요. 아버지는 잠시 침묵하시더니 말씀하셨어요. 찌아나, 한국이라는 나라를 너무 믿지 마라. 저들은 이미지 관리에 능숙한 민족이야. 겉으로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고. 저는 아버지 말씀에 크게 동의했습니다. 저는 마음을 다잡았어요. 다음날 출근해서 펑타오 국장을 찾아갔습니다. 국장님, 제가 직접 한국에 가보겠습니다. 뭐라고? 이 상황을 제대로 정리하려면 현지 취재가 필요해요. 사람들이 그 영상에 현혹되고 있으니까 제가 가서 한국의 실체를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펑타오 국장의 눈이 번뜩였어요. 좋은 생각이야. 한국의 허상을 낱낱이 드러내주면 되겠어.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저들이 얼마나 교묘하게 이미지를 조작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 영상 속 모습이 얼마나 가짜인지 증명해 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확신하고 있었어요. 한국에 가면 분명히 실망스러운 모습들을 발견할 거라고. 낙후된 인프라, 혼란스러운 사회, 과장된 발전상. 그런 것들을 카메라에 담아서 돌아올 생각이었죠. 출장 준비를 하면서도 계속 그 영상을 분석했습니다. 뭔가 허점을 찾으려고 했어요. 분명히 최고급 구역만 찍었을 거야. 실제로는 이런 곳이 몇 군데 없을걸. 리찌안이 옆에서 말했어요. 선배님, 혹시 생각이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요? 바뀔 게 뭐가 있어? 나는 이미 충분히 한국에 대해 알고 있어. 십 년 넘게 관련 프로그램을 만들어 왔는걸. 저는 자신만만했습니다. 한국 현지에 가면 오히려 더 확실한 증거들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비행기표를 예약하고 호텔을 잡고 촬영 장비를 준비했습니다. 머릿속으로는 이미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었어요. 한국의 가면을 벗기다, 허상 뒤에 숨겨진 진실, 오 분 영상에 속지 마라 같은 제목들로 말이죠. 출발 전날 동료들이 물어봤어요. 메이신, 혹시 한국이 정말 발전된 나라면 어떻게 할 거야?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럴 리 없어. 내가 직접 확인하고 와서 사람들의 착각을 깨워줄게. 김포공항행 비행기에 오르면서도 저는 확신에 차 있었어요. 이번 출장은 한국의 실체를 폭로하는 결정적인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도 저는 몰랐어요. 제가 얼마나 큰 착각 속에 살고 있었는지를. 김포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거든요.
일단 공항 자체가 너무 깨끗했어요. 바닥은 반짝반짝 빛이 났고 화장실도 호텔 수준이었습니다. 중국의 공항들과는 차원이 다른 관리 상태였죠. 이건 분명 공항이니까 특별히 신경을 쓴 거겠지. 저는 스스로를 납득시켰습니다. 입국 절차도 예상보다 훨씬 간단하고 빨랐어요. 직원들은 친절했고 시스템도 효율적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택시를 탔는데 기사분이 정말 놀라웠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중국에서 왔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서울 처음이세요? 한국어를 못 알아듣는 제게 간단한 영어로 말을 걸어주셨어요. 그리고 미터기를 정직하게 켜놓고 운전하셨죠. 중국에서라면 외국인이라고 바가지를 씌우는 경우가 많은데 여긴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이것도 우연이겠지. 착한 기사를 만난 거야. 호텔에 도착해서 체크인을 했습니다. 직원이 유창한 영어로 설명해주면서 지도까지 챙겨줬어요. 그리고 제가 실수로 지갑을 로비 소파에 두고 갔는데 나중에 확인해보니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냥 운이 좋았을 뿐이야. 다음날 아침 본격적인 취재를 시작했습니다. 김도현이라는 가이드가 배정되었어요. 삼십팔 세 남성으로 전직 기자 출신이라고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신 피디님. 서울시 문화정책 국제협력관 김도현입니다. 그는 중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했어요. 차분하고 따뜻한 인상이었죠. 저는 한국의 실제 모습을 취재하러 왔습니다. 있는 그대로 보여주시면 됩니다. 물론입니다. 어디든 가고 싶은 곳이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저는 일부러 까다로운 요구를 했어요. 예고 없이 아무 장소나 가고 싶습니다. 미리 준비된 곳 말고요. 김도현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나가볼까요? 첫 번째로 간 곳은 지하철역이었어요. 저는 대중교통 시설을 보면 그 나라의 실력을 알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이 호선 강남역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너무 깨끗했어요. 바닥에 쓰레기 하나 없었고 벽면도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전광판에는 지하철 도착 시간이 정확하게 표시되고 있었어요. 이 분 후 도착이라고 나왔는데 정말 이 분 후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이건 우연이겠지. 지하철 안에서도 사람들은 조용했습니다. 큰 소리로 통화하는 사람도 없었고 음식을 먹는 사람도 없었어요. 모두들 질서를 지키고 있었죠. 다음으로 간 곳은 롯데월드 타워였습니다. 그 영상에 나왔던 바로 그 건물이었어요. 여기가 그 유명한 곳이군요. 실제로 보니 정말 웅장했습니다. 백이십삼 층짜리 건물이 하늘을 찌르고 있었어요. 주변 풍경도 영상에서 본 것과 똑같았습니다. 특별한 연출 없이 찍어도 건물의 웅장함이 그대로 담겨요. 김도현이 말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어요. 전망대에 올라가서 서울 전체를 내려다봤습니다.
한강이 도시 한가운데를 가로지르고 있었고 양쪽으로 질서정연하게 건물들이 늘어서 있었어요. 정말 계획적으로 개발된 도시네요. 네, 한국전쟁 이후 육십 년 동안 차근차근 만들어온 결과입니다. 그 순간 저는 묘한 기분이 들었어요. 뭔가 제가 알고 있던 것과 다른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다는 느낌이었죠. 오후에는 강남 거리를 걸어 다녔습니다. 영상에서 봤던 바로 그 거리였어요. 사람들은 바쁘게 걸어 다니고 있었지만 서로 부딪히거나 다투는 모습은 전혀 없었습니다. 카페에 들어가서 커피를 주문했는데 제가 휴대폰을 테이블에 두고 나왔어요. 삼십 분 후에 다시 가봤더니 그대로 있더라고요. 아무도 손대지 않았던 거죠. 이상하네, 정말 이상해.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모습과는 너무나 달랐거든요. 셋째 날 김도연이 삼성전자 본사로 안내해줬습니다. 여기서 한국의 기술력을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솔직히 저는 별 기대를 하지 않았어요. 아무리 삼성이라지만 중국 기업들과 얼마나 다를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전시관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완전히 압도당했습니다. 반으로 접히는 스마트폰을 보여줬는데 정말 종이처럼 자연스럽게 접혔어요. 화면 품질도 놀라웠고 접었다 펼쳤다 해도 전혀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정말 양산 제품인가요? 네, 이미 전 세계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전시 코너에서는 더욱 충격적인 걸 봤어요. 손톱만한 칩 하나에 수십억 개의 트랜지스터가 들어있다는 설명을 들었죠. 이 칩 하나로 컴퓨터 전체를 구동할 수 있습니다. 기술력도 놀라웠지만 더 인상적인 건 직원들의 태도였어요. 자신들의 일에 대해 정말 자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세계 일 위 메모리 반도체 회사예요. 여러분이 쓰는 스마트폰에도 저희 제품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젊은 여직원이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과장이나 허풍이 아니라 사실을 말하고 있다는 느낌이었어요. 점심시간에 회사 식당에 가봤는데 여기서도 놀랐습니다. 음식 종류가 정말 다양했고 품질도 고급 레스토랑 수준이었어요. 직원들 복지가 정말 좋네요. 한국 대기업들은 대부분 이런 수준입니다. 좋은 인재를 뽑으려면 복지도 좋아야 하거든요. 김도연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점점 혼란스러워졌어요. 제가 알고 있던 한국과는 너무나 달랐거든요. 오후에는 한국과학기술원을 방문했습니다. 여기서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을 봤는데 정말 미래 같았어요. 이 로봇은 사람의 감정을 읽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로봇이 제 표정을 보고 조금 피곤해 보이시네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소름이 돋았습니다. 한국이 언제부터 이렇게 발전한 거죠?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꾸준히 교육과 기술 개발에 투자해왔어요. 특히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에는 더욱 집중적으로 첨단 산업을 육성했죠. 김도연의 설명은 객관적이고 구체적이었어요. 과장하지도 않았고 겸손하게 현실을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저녁에는 홍대 거리를 가봤어요.
젊은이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도 질서가 잘 지켜지고 있었습니다. 길거리 공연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구경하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원을 만들어서 질서 있게 지켜보고 있었어요. 아무도 밀치지 않았고 공연이 끝나면 박수도 쳐줬습니다. 정말 신기하네요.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여도 싸우는 사람이 없어요. 한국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남에게 피해주지 않는 걸 중요하게 배워요. 개인의 자유도 중요하지만 공동체의 질서도 함께 생각하는 거죠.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서 저는 오랫동안 잠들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이 너무 복잡했거든요. 제가 그동안 알고 있던 한국은 과연 뭐였을까요? 허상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실제로는 현실이었던 거죠. 내가 뭘 놓치고 있었던 걸까? 처음으로 제 자신에 대해 깊은 의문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오 일간의 취재를 마치고 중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내내 복잡한 생각에 빠져 있었어요. 공항에서 펑타오 국장이 저를 마중 나왔습니다. 어때? 한국의 실체를 제대로 파헤쳤나? 저는 대답하기가 어려웠어요. 생각보다 복잡했습니다. 복잡하다니? 뭔 소리야? 일단 편집실에서 자료를 정리하고 보고 드릴게요. 그날부터 저는 편집실에 틀어박혀서 촬영한 영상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거든요. 영상을 하나하나 다시 보니까 한국에서 느꼈던 감정들이 되살아났어요. 깨끗한 거리, 질서정연한 사람들, 인상적인 기술력, 직원들의 자부심. 이 모든 걸 어떻게 편집해야 할까요? 평소라면 문제 없었을 거예요. 부정적인 부분들을 부각시키고 좋은 모습들은 축소하거나 왜곡해서 보여주면 되니까요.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부정적인 부분을 찾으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잘 보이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감탄스러운 장면들이 더 많았어요. 이걸 어떻게 처리하지? 며칠 동안 고민했습니다. 상층부에서는 빨리 편집을 마무리하라고 재촉했지만 쉽게 결정할 수 없었어요. 리츠안이 편집실에 찾아와서 물어봤습니다. 선배님, 한국은 어땠어요? 저는 한참 침묵하다가 대답했어요. 내가 알고 있던 것과 많이 달랐어. 어떻게요? 훨씬 잘 살고 있었어. 기술도 발전되어 있고 사람들도 질서 의식이 높고. 리츠안의 눈이 커졌어요. 그럼 저 영상이 정말 실제 모습이었다는 거네요? 응, 과장이나 연출이 아니었어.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제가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를. 십 년 넘게 한국을 비판하는 프로그램들을 만들면서 정작 한 번도 직접 가보지 않았던 거죠. 아버지의 말씀과 각종 자료들만 믿고 판단했던 겁니다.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만든 프로그램들은 뭘까요? 리츠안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저는 고개를 떨어뜨렸습니다. 아마도 많은 부분이 잘못되었을 거야. 그날 밤 저는 편집기 앞에 앉아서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이 영상을 어떻게 편집할 것인가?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평소처럼 안전하게 가는 거였습니다. 한국의 좋은 모습들은 축소하고 문제점들을 부각시켜서 기존의 시각을 유지하는 거죠. 두 번째는 솔직하게 보여주는 거였어요. 제가 직접 보고 느낀 것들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겁니다. 첫 번째가 훨씬 안전했습니다. 상층부에서도 만족할 거고 시청자들도 기존 인식에 부합하니까 편하게 받아들일 거예요. 하지만 그건 거짓말이었습니다. 제가 실제로 본 한국은 그렇지 않았거든요. 새벽까지 고민하다가 저는 결심했습니다. 진실을 말하기로. 결국 저는 과감한 선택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촬영한 영상을 편집 없이 그대로 공개하기로 한 거죠. 영상 제목은 단 오 분의 진실, 그 후 내가 본 한국으로 정했어요. 편집실에서 마지막 점검을 하면서도 손이 떨렸습니다. 이 영상이 공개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상할 수 없었거든요. 선배님, 이거 정말 올릴 거예요? 리츠안이 걱정스럽게 물어봤어요. 응, 이게 제대로 된 취재야. 업로드 버튼을 누르는 순간 저는 뭔가 중요한 선택을 했다는 걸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조용했어요. 몇십 명 정도만 시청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회수가 급격히 늘기 시작했습니다. 한 시간 후 일만 뷰, 세 시간 후 십만 뷰, 여섯 시간 후에는 백만 뷰를 넘어섰어요. 댓글들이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아는 한국과는 다른데 이게 실제 인건가요? 저번 오 분 영상보다 더 좋은데요? 이게 진짜라면 한국에 가서 살고 싶습니다. 대부분 긍정적인 반응이었지만 비판적인 댓글들도 있었어요. 한국에 매수당한 거 아니냐? 너무 일방적으로 좋게만 보여준다. 우리를 속이려는 거야? 영상이 내부 시스템을 넘어서 외부로 유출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사이트들에 복사되고 에스엔에스에서도 공유되면서 중국 전역으로 퍼져나갔어요. 다음 날 아침 펑타오 국장이 다급하게 저를 불렀습니다. 메이신, 도대체 뭘 한 거야? 실제로 본 걸 그대로 보여드린 거예요. 그대로? 너는 한국을 비판하러 간 거 아니야? 비판할 게 없었어요. 오히려 배울 점이 많았죠. 펑타오 국장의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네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십 년 넘게 우리가 해온 게 뭐야? 잘못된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 순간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다른 간부들도 모두 충격받은 표정이었어요. 메이신, 너 정신 차려. 지금 내가 중국을 배신하고 있는 거야. 배신이 아니라 진실을 말하는 거예요. 기자라면 마땅히 해야 할 일이죠. 그날부터 저는 방송에 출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상층부에서 제재를 가한 거죠. 하지만 영상은 이미 통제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어요. 복사되고 또 복사되면서 중국 전역에 퍼져나갔습니다. 시청자들의 반응은 날이 갈수록 뜨거워졌어요. 어떤 사람들은 분노했고 어떤 사람들은 감동했습니다.
왜 지금까지 이런 걸 숨겨왔나? 우리도 한국처럼 발전할 수 있을까? 진실을 알려줘서 고마워요. 제가 처음으로 느낀 건 두려움이었어요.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해방감도 느꼈습니다. 더 이상 거짓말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이었죠. 그날 밤 저는 혼자 앉아서 생각했습니다. 내가 제대로 한 일일까? 확신은 없었지만 후회는 되지 않았어요. 적어도 진실은 말했으니까요. 영상 공개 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공식적인 방송 촬영은 금지되었지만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하나 더 있다고 생각했어요. 마지막 영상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화려한 스튜디오도 없고 원고도 없었어요. 그냥 집에서 핸드폰으로 찍는 영상이었죠. 조명도 자연광뿐이었고 메이크업도 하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신입니다. 카메라를 바라보며 천천히 말을 시작했어요. 지난 십 년 동안 저는 한국에 대해 많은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모두 비판적인 시각에서 접근한 것들이었죠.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야 했어요. 하지만 한 번도 직접 가보지 않았어요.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사실은 편견이었습니다. 한국에서 만났던 사람들이 떠올랐어요. 친절했던 택시기사, 자부심 넘치는 삼성 직원들, 차분하게 안내해준 김도연 가이드. 한국 사람들은 제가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어요. 질서의식이 높았고 남에게 피해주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석촌호수의 맑은 물, 롯데월드타워의 웅장함, 깨끗한 지하철역. 그 모든 것들이 현실이었어요. 기술력도 놀라웠습니다. 삼성전자에서 본 것들은 정말 미래 같았어요. 직원들의 자신감과 자부심도 인상적이었죠. 눈물이 나려고 했지만 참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만든 프로그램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잘못된 인식을 심어줬는지 생각하니 부끄럽습니다. 진심이었어요. 정말로 부끄러웠거든요. 기자라면 진실을 추구해야 하는데 저는 편견만 키워왔습니다. 한 번도 직접 확인하지 않고 판단했던 제 자신이 한심합니다. 영상을 찍고 나서 며칠 더 고민했어요. 정말 올려도 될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결국 올렸습니다. 이것도 제 책임이라고 생각했어요. 반응은 더욱 폭발적이었습니다. 이번에는 개인적인 고백이어서 더 진솔하게 느껴졌나 봐요. 용기 있는 기자네요. 솔직해서 고마워요. 이런 사람이 진짜 기자죠. 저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옳은 일을 했다고 확신했거든요.
그 주말 저는 고향에 내려가서 아버지를 뵈었어요. 은퇴하신 지 몇 년 된 아버지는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고 계셨습니다. 아버지. 왔구나. 아버지는 제 영상들을 이미 다 보셨더라고요. 메이신아, 네가 한 일이 옳았는지는 모르겠다. 저는 아버지 옆에 앉았어요. 하지만 용기 있는 일이었다는 건 인정한다. 그날 저녁 저희는 함께 그 오 분짜리 한국 영상을 다시 봤습니다. 석촌호수, 롯데월드타워, 강남거리. 정말 아름다운 도시네. 아버지가 중얼거리셨어요. 네, 정말 그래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진짜 기자가 되었다는 걸. 그리고 처음으로 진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편견 없이 세상을 바라보고 진실을 추구하며 용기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거죠. 물론 앞으로의 길이 쉽지 않을 거라는 건 알고 있어요. 하지만 더 이상 거짓말은 하지 않을 겁니다. 다시는 편견에 사로잡혀서 판단하지 않을 거예요. 직접 보고 직접 느끼고 그 진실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기자가 되겠습니다. 그게 제가 한국에서 배운 가장 소중한 교훈이었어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편견이라는 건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직접 보지도 않고 판단하면서도 자신이 옳다고 확신하게 만드니까요. 하지만 진실은 언제나 용기 있는 사람들에 의해 드러나죠. 메이신처럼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바로잡으려는 용기가 세상을 조금씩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더 감동적이고 의미 있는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